근데 졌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 푼 거였어요. 그렇게 바로 얘가 컬트를 가서 이 체력으로 하고 이 방어력으로 하고 공격력으로 하고 다평으로 하고 네. 가자. 쟁그룹이야 이거. 잠깐만요. 렉 나쁜 렉.
That's gotta hurt.
레그. 그렇지. 가자. 바이바이. 나 여기서 싶어요. 여기서 절대 없다. 한 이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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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. 로사, 로사, 로사. 그렇지. 이거 바로 우리 팀. 안 돼. 안 돼. 질 수 없지. 질 수 없어. 그렇지. 내가 막아줄게. 방패, 핵방패. 그래, 가라고, 가라고, 가라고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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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가라고. 그렇지. 일단 잠깐만요. 일단이죠? 무시해주세요.
그렇죠. 바로 2단계는 바로 이렇게 하죠. 저는 <coughs> 오늘 좀 어드벤처가 겁나 콜. <coughs> 뭐죠? 흔들리는데요? 아, 그렇지, 레드고. 안돼, 야구방망이! 야구방망이! 그렇지. 야구방망이 없애주고. 야구방망이 없애. 뭐 인성이 있을 거가 있었구나.
Watch out, here I come.
아니, 저 친구 마리기 입고 달려? 저희 나이 근데 아직도 어려요. 죄송해드렸지만 저도 어려워요. 제가 어렸을 때, 지금은 몇 살인지는
Again, choose my die.
네, 갈게요. 이제 영상을 끝내지 않겠습니다. 근데 한 번 더 한 번만. 다음 영상에 나오겠습니다. 이제 좀 저 고파서요.